좋아, 승자에게 포도주 한 통을 내려라.
이렇게 아름다운 축제는 처음이야. 저도요.
이게 다 데메테르님이 풍요로운 수확을 거두게 해주신 덕분이죠.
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싸움이 벌어질 수도 있겠어요. 그래, 겨우 이것이단 말이냐?
그게 무슨 소리지?
사랑스러운 가 없는 쓰나?
사랑적인 분이 감정적으로 나오면 안 되죠!
김보성도 초대받았군.
저 정도면 아폴론 형님의 맘먹을만 하죠?
탄산도 카페인도 색소도 없다.
응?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
네, 알겠습니다.
우리 집 의미요! 다같이 238 미우리.
어떤 놈이 점잖은 비암을 건드린 거야? 용서 못해! 너희 오늘 딱 걸렸어!
정말 위대해. 어? 뭐야, 저 녀석이 왜 울고 있는 거지?
이건 감사 선물로 제가 특별히 신경 써서 만든 포도주예요.
색소 대신에 몸에 대한 의리!
고의한 놈 같으니 정 그렇다면 디오니소스의 이름으로
우리 집 의리묘!
자! 그게 무슨...
저런 한심한 놈.
정말 굉장한데? 아름다운 재능의 축복을.
아메리카노!
어째서 양보라니! 내가 뭘 더 양보하란 말이에요!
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가정이 망폐화되고 이런.
네, 안녕하십니까.
어?
사랑의 샘물이 묻은 이 화살에 찔리면 처음 보게 되는 존재를 사랑하게 되는데.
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, 디오니소스님. 아, 디오니소스님. 디오니소스님. 정신 차려!
아유, 한마타면 놓칠 뻔했네.
오르페우스. 사랑의 신 에로스의 이름으로 영원한 사랑이 너와 함께할 것이다.
여긴 어쩐 일이지?
마무리.
내 사랑.
에로스님, 부디 자비를 베푸셔서.
오르페우스, 잘 부탁한다.
안 돼.
오.